의림지는 용두산에서 발원을 한 냇물이 담수를 해서 의림지를 제방을 형성을 했죠. 의림지는 산곡형 저수지입니다. 1972년에 제방이 유실된 사건이 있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 내제문화연구회 회장님께서 그 당시에 현장을 목격한 내용을 토대로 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당시에 고등학교 막 들어갈 무렵 그 나이가 됩니다. 72년도는. 근데 그날은 제가 현장에 그날 바로 와서 본 거는 아닙니다. 근데 그날 제가 제천 서부동에 살았는데 의림지 쪽이 터졌다고 하는 얘기가 나가 전부 다 애들이 하소천 개울로 달려갔어요. 왜냐하면은 의림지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이 하소천 개울로 흘러가기 때문에 갔더니 정말 그때까지 보지 못하던 어떠한 장마에도 보지 못할 정도로 물이 아주 넘실넘실 내려오는 겁니다. 거기에는 심지어는 애들이 뭐 돼지도 떠내려온다, 뭐 소도 떠내려온다 이런 얘기까지 있었습니다만은 제가 소를 본 건 같지는 않고 하여튼 무슨 동물 같은 것이 집에서 기르던 그러한 동물 같은 것들이 일부 막 섞여서 오던 것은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저희가 궁금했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의림지 거기야 무지하게 물이 깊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것일까? 그렇게 해가지고 와가지고서는 이제 보게 된 장면을 제가 직접 회고를 하면은 바로 하면 그 당시에 이제 여기가 이제 이렇게 파여서 내려갔었는데 한 이 무렵쯤 저쪽 무렵쯤에서 이렇게 보게 되는 그 물에 보니까 지금은 대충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이쪽 부분은 제일 깊더라고요. 그래서 공식적으로는 이쪽이 한 8, 9m 정도의 수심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쪽에 그 섬 쪽이 있는데 그쪽은 약간 얕고, 근데 그러한 형태로 돼 있더라고요. 자, 그 장대하던 의림지가 물을 다 비우고 있다 보니까 왠지 느낌이 참 독특했었던 그런 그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러면 그날 이것이 어떻게 터졌는가 하는 것을 어르신들한테 들은 얘기를 제가 다시 한번 복기를 해보겠습니다. 당시에는 그날 그 오전엔 비가 안 왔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오후 무렵에 점심때 무렵 되면서 갑자기 왔던 기억이 나가지고 흔히 그 시우량이라 그러죠. 그래서 그때 엄청난 수량을 갖고 있을 거라고 보던 의림지가 막상 물이 다 빠지고 나서 보니까 약간 그 왜소한 듯한 느낌이 약간 서운했었던 그런 기억도 납니다.
네.
물론 그렇게 보는 거하고 약간 차이가 나긴 나지만서도 어쨌든 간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깊이도 이쪽에 골짜기처럼 확 깊고 또 나름대로 처음 본 듯한 어떤 산맥을 보는 그런 기분이 들었던 기억도 납니다. 자, 그러면 그때 현장에 계셨던 어른들로부터 구전되어 온 그러한 얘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날 그 오전에는 비가 별로 안 왔었습니다. 아마 오전에는 그냥 약간 말랐던 날이 아닌가 싶은데 그날 점심 무렵에 비가 갑자기 왔었다고 얘기를 해요.
네.
그래서 시우량, 즉 1시간 동안에 내리는 비의 양이 엄청났다고 합니다. 아주 기록적인 그런 시우량이 쏟아졌다고 해요. 그러니까 의림지 이 물이 갑작스럽게 불어난 겁니다. 지금도 뭐 농지개량 조합에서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당시에도 뭐 수리조합이라는 명칭으로 있었을 거예요. 거기에서 이 관리를 하고 있었을 것으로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만 해도 그러한 정도의 홍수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이 수리 관계 시설이 지금만큼은 잘 돼 있었던 시대가 아닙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소위 말해가지고서는 수리 관계 문 같은 걸 다 열고 해도 그것을 빨리 내보내가지고 물 수량을 뚝에 안정적으로 조절하기에는 상당히 어렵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지금 저쪽에 보시는 저쪽에 시내로 가게 되는 그 시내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그 무렵에 보게 되면은 그것은 시내가 바로 보이게 되죠.
네.
그래서 어른들이 봤을 때 그 당시에는 물이 갑자기 들이차가지고 찰랑찰랑한 게 흡사 저기 있는 뚝을 무너뜨리고서 시내로 이 의림지 물이 다 터져 나갈 것 같은 불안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네.
지금은 뭐 아스팔트 도로가 돼 있으니까 그 밑에 기단도 좀 더 단단하게 돼 있겠죠. 근데 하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제가 기억을 하기에는 아스팔트 도로가 아니었을 겁니다. 72년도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파여서 나가기도 쉽고, 그렇게 따져서 만약에 절로 터져가지고 여기 의림지에 지금 그 당시 제가 봤던 것처럼 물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다 빠져나간 상태의 물이 만약에 시내로 다 쓸려 내려간다 하게 되면은 아마 그 엄청난 그 홍수 피해가 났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실 그 여름에 수해가 날 때마다 보게 되면은 우리 제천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적어도 수해에 관한 한은 우리 제천 사람들은 복을 받았다. 왜냐? 저희 제천이 평균 해발이 한 270여 미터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서울 남산 높이와 비슷한데, 그러다 보니까 비가 오고 하게 되면 밑으로 쓸려 내려가는 거죠. 근데 다.
네.
그러니까 홍수 피해가 어디 담겨져 가지고 나는 경우는 그다지 많지 않다. 물론 농작물 피해 같은 건 더러 있을 수는 있겠지만, 하지만 만약에 그때 어르신들이 우려하던 것처럼 만약에 시내에 뚝이 터져가지고 다 내려갔다 하게 되면은 아마 엄청난 그런 홍수 피해가 났었을 거라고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르신들이 생각을 했을 때, 자, 저쪽으로 만약에 시내로 그렇게 해서 뚝이 터져가지고 가게 되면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반대가 되는 바로 이 지점으로 오셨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지점으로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서가지고서는 중간에 삽으로 이렇게 이제 물길을 낸 거죠.
네.
근데 사람이 참 그렇게 급하고 답답할 때는 여러 가지 그 생각을 잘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 수압이라고 하는 게 간신히 이 뚝이 그 수압을 받고 있었던 거죠.
네.
근데 거기 조금 이렇게 틈을 내가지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삽으로 약간 긁어낸 것으로서 물이 조금씩 새어 나가기만 하는 게 아닙니다.
네.
양수기 갖다 이렇게 퍼내서 내는 것처럼 고물만 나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틈을 내가지고서는 골을 만들어 두게 되면은 물이 조금 나가면서 골이 약간 넓어지죠. 그 이제 그 조만큼 낸 도랑이. 그것이 수압 때문에 터지면서 그 도랑이 툭 터져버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있는 뚝이 다 완전히 무너져 버렸던 겁니다.
네.
그래서 일로 물이 갑작스럽게 쏠려 나갔어요.
네.
그래가지고 사실 가장 많은 피해를 본 데가 신월리입니다.
네.
그 신월리를 그래가지고서는 상진과 하진 중에서 상진은 농토가 많이 그리고 훼손됐고, 그 밑에 하진은 이제 주택까지도 이렇게 수해가 많이 났습니다.
네. 네. 예. 네.
당시 저희 이제 그 친척들이 신월리 많이 살아가지고 저희 그 고모부하고 사촌 형이 농사를 거서 일을 하고 있다가 물이 오는 걸 보고 우리 고모부는 그것도 모르고 일을 하고 계셨고, 우리 사촌 형이 보고서는 아버지가 모셔올 시간도 없고 아버지한테 소리를 질러가면서 아버지 빨리 피하시라고 딱 외마디 소리를 질르니까 아버지도 뭣도 모르고 아들이 괌 소리를 지르니까 순식간에 옮기셨는데 그 바로 직후에 거기를 물이 들이쳐가지고 지나갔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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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진짜 우리 고종 사촌 형이 그렇게 잽싸게 큰 소리로 이렇게 아버지한테 알리지 않으셨으면 아마 우리 고모부님도 아마 변을 당하셨을 수 있었다 하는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네. 예.
그리고 그 밑에 이제 하진 마을에 보게 되면 참 이건 상당히 에피소드인데, 하진 마을이 그 개울이 이렇게 뚝이 터지면서 개울이 옆에 그 뚝 같은 것도 터져가면서 이렇게 넓혀져 가게 되죠. 근데 희한한 게 그 뚝 옆에 거기 점쟁이집이 하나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점쟁이집이 있었으면 분명히 점쟁이집도 거기서 터져서 나가야 되거든요. 바로 그 개울가 옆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 물이 점쟁이집을 살짝 돌려가지고 개울이 터진 겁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그 후에 그 점쟁이집 점치시는 분이 용하시다.
네.
그래가지고 전국 각지에서 이렇게 점을 치러 오시는 분이 많았다. 이제 그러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리고 그 당시 여기 이렇게 뚝이 터지게 되면서 인명사고는 그 신월리 쪽에서 한 분이 그 농사일을 하시다가 휩쓸려 가지고 한 분이 돌아가셨어요.
네. 아, 그러시구나.
예, 그리고 나서는 뭐 별다른 인명사고는 따로 들은 기억은 나질 않습니다.
네, 네, 네,
어쨌든 그 후에 의림지가 다시 이렇게 이제 정비가 되면서 이 수리 관개 시설이 상당히 강화가 됐습니다.
네, 네,
지금 앞에 보시는 저쪽 정자 있는데 그 부분 밑에도 보면은 상당히 대형 수리 그 시설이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옆에 여수토, 지금 저는 용추폭포라고 부릅니다만 그쪽에도 전에보다는 강화되게 그 부분에 대해서 이 라바댐이라고 해서 고무댐으로 되는 것으로 돼가지고 그 무유사시에 물을 흘려보내는 기능을 좀 더 확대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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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은 이 철제댐 비슷하게 해가지고서 돼 있는데 저희가 이제 2002년도에 문화관광과장 할 때 그 당시에 저 사업을 시작을 했었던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저한테는 다시 유난히 상당히 좀 그 기억에 남는 그런 의림지라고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내제문화연구회 회장님께서 1972년 대홍수로 유실된 현장에서 제방의 붕괴 과정을 생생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의림지는 삼한시대에 처음으로 시축한 전국 최고의 역사를 지닌 산 유산이기도 하죠. 그리고 552년에 악성우륵이 악기 공정을 응용을 해서 부역 공법으로 축조를 하면서 1972년에 단면도를 통해서 그 실체 투수막층이 형성이 돼서 고무질이라고도 하죠. 그 수압을 견디면서 의림지가 우리나라 최고의 명성을 얻었죠. 불행하게도 1972년 제방이 붕괴가 됨으로 인해서 한편 그 제방 축조 방법을 학술적인 논문도 이제 발표가 되면서 의림지의 역사적인 그런 실체를 심도 있게 살필 수 있게 되었습니다.
1972년 462mm의 강우량을 기록한 태풍 베티로 인해 우리나라는 전국적으로 막대한 재산 피해와 인명피해, 그리고 문화재가 손상되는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8월 19일 물이 제방을 넘쳐 흐르는 월류의 위기에 처한 의림지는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인공적인 배수 노력에도 불구하고 결국 수압을 견디지 못한 제방의 일부가 붕괴되었습니다. 그때 쏟아진 물줄기가 농경지였던 신월동과 하소동 일대를 덮쳤는데 만일 의림지가 월류하여 남쪽 제방이 붕괴되었다면 청전뜰을 따라 시가지로 흘러든 물로 인해 더 큰 피해를 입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우리 고장은 우리 힘으로 복구하자는 마음으로 힘을 모았던 제천 시민과 공무원, 군인, 학생 등의 헌신적인 노력 덕분으로 오늘과 같이 복구될 수 있었습니다. 의림지를 되살린 이날의 추억은 의림지를 살아있는 역사로 제천 시민 모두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